어, 그 이 년 동안 잘 썼던 이제 하디 요 백 리터 탑박스가 가스 스프링이 사망을 했습니다. <laughs> 이제 이게 뭐 지탱을 해주지 못하고 계속 그냥 열면 그냥 뚝 떨어져 버려갖고 손을 다치고 자꾸 이래가지고, 또 이제 배달통의 특성상 뭐 여기 아래쪽에 그 볼트 채워서 꽉 그 해놨던 부분이 막 두 군데가 깨져 버려가지고 아, 운행 중에 덜컹거리기도 하고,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제 이거를 탈거를 하고, 이제 뭐 이 년 동안 저도 뭐 중고로 사서 잘 썼기 때문에 아, 이제 요거를 정리를 하고, 어, 그냥 배달 가방을 달아보려고, 음, 가방도 가성비들이 좋길래, 그래서 가방은 그냥 묶어버리면 되고 뭐 볼트 바거나 이래 안 그래도 되니까, 그래서 이제 가방을, 어, 저희가 토투 가성비가 좋은 토투 가방을 가지고 왔습니다.
이 토투 가방이 도착을 해서 이제, 어, 갈아 껴 보려고 이제 하디를 탈거를 하고, 저희 이제 뭐 잘 열린 뚜껑이 이제 이게, 이게 쓰지를 않아 가지고, 이게 예전엔 고정이 됐었는데 지금 이게 그냥 뭐 냅두면 떨어져 버리고 헐러, 헐, 너무 헐거워져서 오래돼서 빠개지기도 하고, 그래서 가방을 끼려고 왔더니 요 가방이 이 생각보다 하디가 호-, 훨씬 더 크네요. 이게 박스 백 리터고 아무래도 이게 육십이 리터다 보니까 이게 그림상으로도 저게 더 넓고, 이게 토투가 좀 높이는 살짝 높은 편인데 이게 조금 낮아요. 그래서 일단은 뭐 제가 탑박스랑 안에 이제 여기 안에 철판도 깔고 이제 요 파티션까지 다 설치를 하고, 이제 추가적으로 이제 스트랩을 달고 또 요 칸막이, 요런 칸막이도 몇 개 있거든요. 또 가방에는. 어, 요거까지 이렇게 설치를 해서 뭐 음료수, 음료수 같은 거 넣을 때도 좋고, 으이씨. 이게 들어가서 뭐 이렇게 가운데 딱 들어가고 나면 이렇게 이런데 뭐 고정해 놓고 반반 나눠서 쓰기도 좋고, 어, 괜찮을 것 같아요. 어, 이거 엄청 뻑뻑하네. 음, 일단 이렇게 놔야겠습니다. 일단 이렇게 하나 넣어 놓고 필요할 때 이렇게 쓸 수 있도록 고정장치가 있으면은 혹시나 음식이 터지거나 이래도 이게 우리 잘못이 아니라, 어, 이제 그 포장 잘못으로 할, 이렇게 얘기할 때 도움이 많이 되세요. 그래서 이게 잘 돼 있냐, 배달통이 잘 돼 있냐 안 돼 있냐도 그런 거에 좀 영향이 있을 수 있으니까, 뭐 내가 편하기 위해서도 굳이 불미스러운 일들 뭐 이런 것 때문에 음식값 물어주는 이런 걸 막기 위해서도 제가 그 뭐 일, 작년 영상에도 제가 이 파티션 나온 거 올려드렸지만, 이렇게 뭐 좀 뭐 인형이나 뭐 뽁뽁이나 이런 걸 하고 다니면 음식이 터질 일이 거의 없습니다. 진짜 일 년에 뭐 진짜 뭐 한 번 나올까 말까? 아무리 음식이 막 그래도 웬만하면 저렇게 해놓고 고정해놓고 다니면 거의 다 풀리는 일이 없어요. 그러면 이제 요거 하디를 탈거를 했으니까 토투 가방을 다시 버그먼에 이제 달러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어, 이게 설치할 거 뭐 자시고도 없는 게 아까 탈거를 한 상태에서 그냥 이 토투 가방에서 그 지급해주는, 어, 그 오토바이형 그 스트립이 있는데 요거를 달면 그냥 걸어가지고 딱 고정을 한 다음에 꼭 눌러줘서 이렇게 그 채워넣기만 하면, 그러니까 허리띠 차듯이 이렇게 딱 두 군데를 딱 채워넣기만 하면 저렇게 저처럼 짐대가 없어도 그냥 다른 곳에도 저렇게 고정하면 바로 가방이 단단하게 묶이더라고요. 그래서 어, 뭐 굉장히 뭐 케이블 타이 저렇게 토투로 주는 케이블 타이도 저런 방식의, 어, 찍찍이 타입 케이블 타이를 줘서 굉장히 좋고, 흔들어 봤음에도, 음, 요 고정 스트랩이 움직이지가 않아요. 이거 거의 뭐 가방이 안 움직이고 단단하게 잘 고정되는데, 이제 걱정되는 거는 이제 여기에 피자가 들어가냐. 아, 육십 리터가 제가 그게 제일 걱정되더라고요. 이걸 받아놓고도 아, 이걸 어떻게 해야 될까. 네네 치킨이나 뭐 그런 게 들어갈까. 어, 이제 그것만 되면 되는데, 그래서 이제 그게 되는지, 그 이제 뭐 나가서 직접 일을 해보는 수밖에 없겠죠. 이제 그걸 한번 확인되면 아마 이 제품은 아, 이 정도 가방만 사도 되는구나 라는 그 나머지 부분은 아주 만족스럽게, 어, 운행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가세요. 라지 사이즈 넣는 걸 보여주려고 했는데 미디움 사이즈가 나와버렸네요. 라지 사이즈는 여기다 얹고 가도 되거든요. 미디움 사이즈 보면 이만큼 남아요. 그리고 뭐 미디움 사이즈는 그냥 넣어도 들어가니까, 음, 이렇게 하고 딱 고정만 시켜주시면 됩니다. 뭐 걱정할 것도 없어요. 이거는 이렇게 뭐 이런 파티션들이 있으면 이런 거 확인은 되게 편해요. 음, 육십이 리터 토투 가방.
음, 코리에, 코리엔탈 깻잎 두 마리씩.
뭐 우리 구독자님들은 잘 아시겠지만 제가 뭐 갤럭시 오십팔 리터 탑박스를 쓰다가 이제 뭐 비마트 이 배차, 삼 배차 뭐 요것도 좀 많이 하고 비마트로 좀 돈을 이제 좀 많이 벌어보려고 많이 하다 보니까 이제 제가 백 리터로 바꿨었는데, 아, 지금은 뭐 비마트 단가도 좀 그렇고 뭐 에이아이로 하다 보면 비마트가 잘 들어오지도 않고 뭐 또 너무 물이랑 뭐 하여튼 뭐 그 탑박스를 너무 망가뜨리죠, 비마트 제품들이. 그다음 부피도 너무 엄하게 너무 많은 것도 많고, 일단 뭐 최-, 단가가 가장 문제고, 그러다 보니까 그냥 음식만 하는 게 속 편하고, 지금 음식만 하다 보니까 뭐 이거 두 개, 하나 두 개 정도는 내가 배달 대행을 하지 않는 이상 큰 탑박스가 필요가 없고 뭐 가방이면 충분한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한 달째 써보고 있는데, 어, 충분히 만족하고 뭐 가성비도 좋은 것 같고, 어, 앞으로는 저도 뭐 탑박스 큰 것보다는 탑박스를 달더라도 뭐 작은 거, 뭐 아니면 가방 뭐 육십오 리터, 팔십 리터 뭐 이 정도로 그냥 할 것 같고, 음, 이 영상이 뭐 이렇게 여러분들 선택하시는데 뭐 조금 참고가 됐으면 좋겠고요. 어, 앞으로도 사용하면서 뭐 요 제품 거치대 뭐, 뭐 여러 가지들 제가 뭐 다 장단점 리뷰할 테니까, 어, 관심 가져주시고 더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또 이제 다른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